여러분, 조직의 성패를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변수 뭐라고 생각하세요? 이제 웰빙은요, 그냥 좋은 복지 중 하나가 아닙니다. 이건 리더십의 핵심 역량이자 우리 조직의 미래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됐어요. 선택이 아니라 말 그대로 생존의 문제라는 거죠. 어떻게 데이터가 리더십을 바꾸고 조직의 미래를 결정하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.
팬데믹은 정말 모두에게 힘든 시간이었죠. 그리고 그 과정에서 리더십의 진짜 모습이 드러났습니다. 바로 위기 속에서 사람을 지켜내는 힘이야말로 진짜 리더십이라는 거예요. 실제로 조직이 무너지는 건 구성원들의 마음이 먼저 무너질 때 시작되곤 하거든요.
이 숫자 한번 보세요. 정말 충격적이지 않으세요? 이천이십사 년 네미 미국 정신질환 전국 동맹의 조사를 보니까 직장인 두 명 중 한 명, 무려 오십이 퍼센트가 지금 번아웃 상태라고 합니다. 이건 그냥 통계 숫자가 아니에요. 바로 지금 제 옆자리, 여러분 옆자리, 동료의 현실인 거죠.
상황이 이렇게 심각한데 그럼 직원들은 대체 뭘 원할까요? 바로 이겁니다. 구십이 퍼센트, 무려 구십이 퍼센트의 직원이 정신건강 지원을 제공하는 회사를 좋은 회사라고 판단하는 필수 조건으로 꼽았어요. 이제 이건 그냥 있으면 좋은 복지가 아니라 조직 문화의 심장 같은 존재가 된 겁니다.
그래서 혹시라도 에이, 그래도 우리 회사랑은 상관없는 얘기야 라고 생각하셨다면 정말 큰 오산입니다. 웰빙은 이제 단순한 배려 차원을 넘어서 기업의 성과를 좌우하는 아주 강력한 경영 전략이 됐거든요. 이건 더 이상 인사팀만의 일이 아니라 모든 리더의 문제가 된 거죠.
자, 존슨앤존슨 사례를 한번 볼까요? 정말 입이 떡 벌어집니다. 이 회사는 십 년 넘게 꾸준히 웰빙에 투자해서 아낀 의료비만 무려 이억 오천만 달러, 우리 돈으로 약 삼천칠백억 원이에요. 이게 어느 정도냐면 웬만한 중견기업의 일 년 매출이랑 맞먹는 수준입니다. 더 놀라운 건 투자 대비 수익률인데 일 달러를 투자해서 거의 사 달러를 벌어들인 셈이죠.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가 괜히 이걸 핵심 전략이라고 콕 집은 게 아니겠죠.
포브스의 조사는 한술 더 뜹니다. 심리적으로 안전하다고 느끼는 조직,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떤 말을 해도 괜찮아 라는 믿음이 있는 조직에서는요, 이직률이 오십팔 퍼센트나 낮았고요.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낼 확률은 이 점 삼 배나 더 높았다고 합니다. 결국 직원들의 마음을 얻는 게 조직의 혁신을 얻는 가장 빠른 지름길이라는 뜻이죠. 그래서 이제 우리에겐 리더십의 판을 완전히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. 예전 방식은 더 이상 통하지 않아요. 오늘날의 도전에 맞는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진화해야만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. 과거의 리더가 단기 성과를 쥐어짜는 채찍을 든 감독에 가까웠다면요.
미래의 리더는 온도를 조절하는 정원사가 되어야 합니다. 구성원들이 스스로 잘 자랄 수 있는 안전한 환경, 따뜻한 토양을 만들어주는 데 집중해야 한다는 거죠. 이제 리더의 가장 중요한 임무는 바로 우리 팀의 심리적 온도를 따뜻하고 쾌적하게 유지하는 겁니다. 요즘 직장인들 사이에서 너 그러다 팀장 되겠다는 말이 칭찬이 아니라 거의 저주나 악담처럼 쓰인다는 이야기 들어보셨어요? 하, 좀 씁쓸하죠. 그만큼 지금 리더라는 자리가 엄청난 압박감과 외로움을 느끼는 역할이 됐다는 뜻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새로운 패러다임은 팀원뿐만 아니라 리더, 바로 당신을 지키기 위해서도 반드시 필요합니다.
자, 좋습니다. 패러다임 전환이 필요하다는 건 이제 알겠어요. 그럼 구체적으로 뭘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지금부터는 리더가 당장 갖춰야 할 세 가지 핵심 관점, 일종의 개인용 toolkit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
효과적인 웰빙 리더십은 이 세 가지 기둥 위에 서 있습니다. 바로 문제를 제대로 인식하고 마음으로 공감하며 마지막으로 반드시 실행으로 옮기는 거죠. 이 세 가지가 어떻게 맞물려 돌아가는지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.
첫 번째는 인식입니다. 우리 팀원의 표정이 왜 어두운지 작은 스트레스 신호도 놓치지 않는 예리한 감수성이죠. 두 번째는 공감입니다. 다짜고짜 해결책부터 들이미는 게 아니라 먼저 아, 많이 힘들었구나 하고 그 감정을 알아주는 태도예요. 하지만 여기서 멈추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죠. 가장 중요한 건 이 공감을 실질적인 지원, 즉 실행으로 연결하는 겁니다. 이 세 가지가 합쳐진 게 바로 연민의 리더십입니다. 함께 아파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문제 해결까지 책임지는 리더십이죠.
자, 이제 리더 한 사람의 노력만으로는 충분하지 않겠죠? 시야를 좀 더 넓혀서 조직 전체의 시스템을 어떻게 만들 수 있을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
웰빙을 반짝하는 이벤트로 끝내지 않으려면요, 이걸 아예 조직의 디엔에이에 심어야 합니다. 그러기 위한 삼 단계 로드맵이 있어요. 먼저 전략으로 방향을 딱 잡고 문화로 일상에 자연스럽게 스며들게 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시스템으로 완전히 굳혀버리는 거죠.
구체적으로 볼까요? 일 단계는 우리 팀의 웰빙 지수를 리더의 공식적인 성과 지표, 즉 케이피아이에 넣어버리는 겁니다. 측정하지 않으면 관리할 수 없으니까요. 이 단계는 이걸 문화로 만드는 거예요. 리더가 매일 아침 "어제 힘든 일은 없었어요? 라고 묻는 게 전혀 어색하지 않은 분위기, 마치 팀의 감정 코치가 되는 거죠. 마지막 삼 단계는 회복의 날이나 에이아이 상담 챗봇처럼 웰빙을 조직의 인프라, 즉 시스템으로 단단하게 만들어서 아예 하나의 의식, ritual처럼 정착시키는 겁니다.
그리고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 이제 기술이 있습니다. 마이크로소프트 비바 같은 툴은 팀원의 피로도나 협업 밸런스 같은 데이터를 객관적인 숫자로 보여주죠. 이제 리더는 어쩐지 우리 팀 분위기가 안 좋은 것 같은데 하는 감에만 의존할 필요가 없어진 겁니다. 데이터를 통해 팀의 건강 상태를 정확히 진단하고 처방하는, 말하자면 데이터 의사가 될 수 있는 시대가 온 거죠.
결론적으로 이 모든 걸 종합하면 리더의 역할, 그 정체성이 완전히 새롭게 정의됩니다. 단순히 관리하는 걸 넘어서 전혀 다른 관점이 필요하다는 뜻입니다.
결국 핵심은 이겁니다. 리더는 단순히 일을 나눠주고 결과를 체크하는 관리자가 아닙니다. 우리 조직이 어떤 마음가짐으로 일해야 하는지 그 바람직한 태도를 직접 설계하고 구현하는 태도 디자이너가 되어야 합니다. 팀에 보이지 않는 감정의 흐름과 조직의 분위기를 디자인하는 훨씬 더 창의적이고 중요한 역할인 거죠.
그리고 이 모든 위대한 디자인의 시작점은 바로 리더 자신이라는 사실. 이걸 절대 잊으면 안 됩니다. 깨진 물뿌리개로는 화초에 물을 줄 수 없듯이 스스로 번아웃된 리더는 절대로 건강한 팀을 만들 수 없어요. 리더의 자기 돌봄은 더 이상 개인의 선택이 아닙니다. 조직 전체를 위한 가장 중요한 전문가로서의 책임입니다.
자, 오늘 이야기를 마치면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드리고 싶습니다. 지금 여러분 팀의 심리적 온도는 과연 몇 도인가요? 오늘 이 이야기가 그 온도를 일 도라도 더 따뜻하게 만드는데 작은 불씨가 되었기를 바랍니다.